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부들이 싸우는 원인은 무엇인지, 부부 갈등의 원인 및 대처 방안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컨텐츠는 8가지로 분류를 해봤는데요. 첫째, 부부들이 싸우는 원인은 무엇일까? 결혼 전 반드시 결혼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잦은 부부 싸움 왜 그래야만 하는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비난에 비난으로 맞서는 자는 하수고요. 인정할 건 인정하는 자가 고수랍니다. 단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과 그렇지 않는 일을 구분하자는 것이고요. 가족은 짐이 아닌 축복입니다. 끝으로 여덟 번째, 가치 있는 삶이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부부들이 싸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성인 남녀가 만나서 결혼에 이른 일은 분명 축복이고 아름답습니다. 연애 때에는 상대의 좋은 점만 보게 되고 상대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은 자신의 입맛에 맞게 상상으로 채워가면서 상대를 분명 흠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말 그대로 눈에 콩깍지가 씌어서 상대의 모든 행동이 좋게만 보이는 것이죠. 하지만 결혼은 그것이 아니죠. 자신의 달콤한 상상으로 채웠던 많은 부분들이 결혼 후 사실이 아님을 확인해 가면서 많은 이들이 결혼을 후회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부부들이 신혼 때 많이 싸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아마도 서로 입맛에 맞게끔 상대를 변화시키기 위함이 아닐까요? 그렇다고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서로가 서로를 변화시키기 위해 열정적으로 말싸움을 하지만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서로에게 잊지 못할 상처만 남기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죠. 상대를 자신의 입맛에 맞게 바꿀 수 있다는 단 하나의 희망을 가지고 싸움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결혼 전 반드시 결혼에 대한 교육이 정말 필요합니다. 결혼에 앞서 예비 부부들에게 결혼 생활과 부부 관계에 대한 교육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 결혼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결혼 생활과 부부관계에 대한 교육은 반드시 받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카트맨 박사가 수십 년 동안 3,000쌍이 넘는 커플들을 관찰하면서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는 커플의 공통점을 찾는 연구를 통해서 비로소 부부관계학이 체계를 갖추고 학문적 분야로서 자리를 잡게 되었는데요. 좀 늦은 감은 없지 않았지만 행복 가정생활을 위해서 교육 체계가 잡혔다는 점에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고 그러한 말이 있죠. 자신이 직접 체험하지 않는 일이라도 부부관계학에 대한 책을 통해 부부 생활에 파경을 맞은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고 그들이 했던 잘못된 습관들을 지양하는 노력을 통해 보다 건전하고 행복한 가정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로, 잦은 부부싸움 그리고 파국, 왜 그래야만 하는가? 첫째요, 그 부부 싸움의 유형을 보면은요, 비난하고 또한 서로가 비난하는 그러한 부부. 서로를 비난하고 공격을 하면은요, 상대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서로 지적하게 됩니다. 상대의 단점을 찾아내려고 매우 그렇게 노력하는 것이 익숙해 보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요, 한 사람은 비난하고 한 사람은 그것을 회피하려는 그러한 부부. 한 명은 화를 내고 비난하는데 상대는 대꾸를 하지 않거나 자리를 피하려고만 하는 형. 서로가 회피하는 형입니다. 이런 형은요, 크게 다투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깊은 대화를 나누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했는 비난하고 회피하는 형 부부의 비난을 하던 배우자가 이제 포기하고 물러나 버리면 나타나는 그러한 현상입니다. 이러한 형식의 관계들은 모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좋아지기를 기대하곤 하지만 기존과 동일한 방법으로 부부관계가 달라지기는 쉽지 않다는 것이 연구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관계 방식에서 빠져나오는 첫걸음은 지금 내가 하는 행동이 오히려 배우자의 행동 패턴을 더 악화시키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요. 내가 부족한 점과 상대방에게 아쉬움을 줄 수 있는 내 행동이 무엇인지 깨닫고 고쳐야 할 것들에 대해 알아가면서 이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여기 카트맨 박사가 연구 결과에서 보면 첫 번째, 파국에 이르는 커플들에게 공통점을 발견했는데요. 상대를 비난하고 자신을 방어하기에 급급한 모습을 보였다. 두 번째는 비난의 강도가 세지면 결국 말로 담을 수 없는 경멸의 말을 쏟아내고요. 급기야 서로 왼수가 되어 소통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 또한 카트맨 박사는 97%의 부부가 결국 이러한 행동을 하는 부부들은 결국 이혼에 이른다고 봤답니다. 그래서 그 카트맨 박사의 부부관계 개선을 위한 카트맨식 부부대화법에 보면은요, 부부싸움의 시작은 결국은 비난하고 내가 그 비난을 안 받으려고 방어하고, 그 다음에 서로가 경멸하고, 다음은 담쌓기 순으로 진행되는데요. 부부관계를 해치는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상대가 변하기를 바라는 것보다 자신이 먼저 솔선수범하여 올바른 방향으로 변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답니다. 여기 들어가면은요, 부부관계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상대가 비난하는 것들 중에 인정하고 고쳐야 할 것들을 무엇인지 쿨하게 받아들여야 되죠. 또한 우리가 싸울 때는 서로가 흥분된 감정 때문에 상대에게 비난과 경멸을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막 쏟아붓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만약에 그런 감정이 올라오면 양해를 구하고 잠시 싸움을 멈추고 휴지기를 갖는 것도 좋습니다. 부부가 다투는 이유에서 벗어나는 상대에 대한 비난과 경멸의 말들은 서로에게 유익하지 못함을 깊게 인식해야 합니다. 다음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자는 것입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을 보인다는 거죠. 즉 말해서 서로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원한 대로 상대를 변화시키려 한다면 결국 다툼이 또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의 긍정적인 변화를 끌어낼 수 있는 말과 행동을 통해 자연스럽게 원만한 부부관계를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사람이 동물과 다른 점은요, 이성을 가지고 있고 하루에도 셀 수 없을 만큼의 일에 대한 결정을 내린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요, 그 결정 바로 타인이 아닌 자신이 하는 결정이거든요. 그래서 상대의 변화를 끌어내고 싶다면 바로 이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상대를 변화시키려 하기보다는 나의 말과 행동을 변화시켜 상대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일을 시작으로 부부관계를 개선해 보는 것은 또 어떨까요?
우리 속담에 말은 아 틀리고 어 틀린다. 상대가 정말 고쳤으면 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 말을 하기에 앞서 상대의 장점 3가지 정도는 먼저 말하고 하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상대가 나의 어떤 모습을 바꿨으면 하는 것들을 고치겠다고 선언한 후에 상대가 변했으면 하는 것들을 말하는 건 또한 어떨까요? 비난에 비난으로 맞서는 자는 하수고요. 인정할 건 인정하는 자가 고수랍니다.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경청을 해줄 필요가 있고요. 어쩌면 부부가 다투는 이유, 관심을 가져달라는 배우자의 아주 과격한 감정 표현이라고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상대의 비난을 비난으로 맞받아치면 결국 서로에게 남는 건 상처와 원망뿐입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남녀가 만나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룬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툼의 시작은 매우 작은 것에서 시작하죠. 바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면 미루지 말고 사랑하는 배우자를 위해서 바로 일을 처리합니다. 가장 가까운 사이라 해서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없다면 서로를 귀하고 소중한 사람이라 생각하기보다 그냥 곁에 있는 사람, 그 이상의 감정을 느낄 수 없을 것입니다. 무슨 일이 생겨도 나만을 응원해주고 사랑해줄 사람, 바로 부부입니다. 때론 연인같이, 때론 친구처럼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영원의 벗이 되어주는 부부면 좋겠죠. 여섯 번째, 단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과 그렇지 않는 일을 구분해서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20년을 넘게 살았던 사람들이 부부의 인연을 맺어서 함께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의견 충돌이 생기기 마련이죠. 부부간의 다툼은 정말 피할 수 없지만, 하지만 다툼을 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은 그 중 하나는 부부가 다투는 일이 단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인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명한 부부라면 해결할 수 없는 일로 다툼을 할 망정 싸움으로 일을 키우지는 않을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는 여자는 공감받길 원하고요. 남자는 문제가 생겼을 경우 그 문제를 해결해 줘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내 쪽에서 가급적 단기적으로 해결 불가능한 일을 입 밖으로 꺼내는 일을 가급적 줄이고, 남편 쪽에서는 가급적 해결 불가능한 일에 대해 머리를 쥐짜내 아이디어를 내기보다는 고생하는 아내를 위로하는 쪽으로 전략을 바꿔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화두로 올려서 싸움을 유발하는 상대를 만약에 그렇게 생각이 되었다면 지체 말고 말을 하십시오. 이건 단기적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이라 라고 불가항력의 상황을 인지하고 상대가 고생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안다는 걸 말하고 위로해 주는 것은 어떨까요? 가족은 절대 짐이 아닙니다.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는 삶의 균형이 대단히 중요한데요. 그 행복은 삶의 균형이 깨졌을 때 절대 찾아오지 않습니다. 부부라 함은 남편과 부인으로 구성된 한 팀입니다. 두 사람 중 한 명이라도 불행하다면 그 가정은 행복하지 않은 것입니다. 돈과 명예를 중시하는 사람에게 가정은 항상 희생을 강요합니다. 배우자의 늦은 귀가 주말까지 이어지는 회사 일에 부부간의 대화의 시간은 줄어들고 하수생처럼 잠만 자고 밥만 먹는 배우자에게 화가 치밀어 오를 것입니다. 배우자는 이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가족을 위해 뼈 빠지게 일하는 로봇 같다는 자기 합리화를 통해 자기가 부추기는 부부 갈등을 자신의 탓이 아닌 양 방관자가 됩니다. 부부는 절대 혼자서 행복할 수 없습니다. 부부의 행복은 두 사람이 가지는 상대적 행복 지수의 낮은 값에 수렴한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일과 가정의 삶의 균형을 맞추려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족은 절대 짐이 아닙니다. 삶의 목적이 돈과 명예에 있는 배우자라면 반드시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가정의 행복을 미래에 얻을 돈과 명예에서 찾기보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건 내 가정이라는 생각 아래 현재에서 행복을 찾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 끝으로 8가지 가치 있는 삶이란, 현재 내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는 매 순간 행복하게 사는 것, 내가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하는 것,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한 시간과 경험입니다. 가치 있는 삶이 무엇인지 깨달은 후부터 내 삶도 조금씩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결과보다는 과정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꾸준히 하면서 하루하루 성장하는 내 모습을 보는 게 즐거움일 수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중심에 화목한 부부관계가 자리 잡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내 수중에 아무리 많은 돈이 있고 사회적 지위가 높다 한들 부부관계가 나쁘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삶의 최우선 순위에 부부의 사랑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앞서 논했던 부부가 싸우는 이유에 대해 잘 알아야 하고 남자와 여자가 다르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부부는 아군이지 적군이 아닙니다. 절대 같은 편을 적으로 만들지 말자는 생각이 듭니다. 총 8개의 소주제를 가지고 부부 갈등 발생 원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부부관계학과 관련된 다양한 책들을 읽고 제가 생각하는 부부 갈등의 원인과 해소 방안을 한 문장 인용 없이 생각나는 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미 결혼을 했고 부부 갈등의 과정을 겪어보았고 부부 갈등의 원인과 해소 방안을 고민했던 경험자로서 솔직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말랑짱 통통이었습니다.